CFR 데일리 뉴스. 오늘은 2024년 11월 13일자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op of the agenda. 맨 처음에 이제 top으로 바이든과 트럼프가 만나서 서로 transition talks를 한다. 화이트하우스에서 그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CFR에서는 2020년도에 바이든이 정권을 인수할 때는 트럼프가 초청을 안 했는데, 그래서 지금 바이든이 백악관을 떠나면서 트럼프를 초청했다. 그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반부에서는 지금 이제 트럼프가 정부 수반들을 지금 임명하느라고 막 정신이 없이 막 여러 사람들이 막 소개가 되고 있는데, 뭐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이렇게 막 쏟아내는 것 자체가 굉장히 뭔가를 내년도 이제 아마 2026년도에 중간 선거가 있기 전에 한판 승부를 보겠다. 뭐 그런 조짐이 아닌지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뭐 플로리다의 마이클 월츠를 National Security Advisor, 국가안보 보좌관으로, 그리고 팍스 뉴스에 또 호스트를 했던 피터 헥셋이라는 이 사람을 국방부 장관에 <laughs> 팍스 뉴스 앵커를 국방부 장관에 앉히는 또 기염을 토하기도 하고, 요 앞에 어저껜가 아래껜가는 그 일론 머스크를 여기 이제 Department of Government Efficient, 이거를 이제 유튜브를 보니까 DOGE 해가지고 이게 일론 머스크가 도지 코인을 만드는데 이게 도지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하여튼 일론 머스크하고 비벡 람스와미라는 두 사람을 이제 수장에 앉혔는데, 정부 효용국이라고 해야 될지 번역을 저 어떻게 해야 될지 막 효율적으로 정부를 관리하는 그런 역할들을 담당해 가지고 이제 미국 정부가 한 해 한 7조 달러 쓰니까 전에 트럼프하고 일론 머스크하고 얘기하기 너무 많이 쓴다. 그래서 뭐 한 2, 3조 정도 이제 과감하게 줄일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일론 머스크가 담당하지 않을까. 공무원들 뭐 얼마나 또 모가지 날아갈지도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한 적어도 뭐 이렇게 30% 정도로 날아가지 않을까 <laughs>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분은 그 자기를 반대하는 트윗을 아주 구입해 버려 가지고 직원을 90% 날려버리는 기염을 통하기도 했기 때문에 이런 어떤 효율적인 efficiency에서 또 굉장한 어떤 일들이 또 발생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top briefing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두 가지를 이렇게 실었는데 하나는 The President Inbox라는 쪽을 인용을 하고 또 하나는 Foreign Affairs를 인용하면서 과연 이것을 다 이제 캠페인을 할 때, 대통령 캠페인 할 때 한 것을 다 실시할 수 있을까? 왜냐하면은 트럼프 1.0 시대 때에 그 공약 이행률이 한 25%도 안 됐기 때문에 굉장히 낮은 저조한 그런 것을 생각해서 그랬는지, 근데 이번에는 이제 3권을 거머쥐고 이렇게 빠른 시간에 하는 거 보면은 트럼프는 또 한 번 한다면 한다, 한 번 한다면은 밀어붙인다, 그런 걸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이런 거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게도 되고, 재밌는 이렇게 그동안에 보지 못한 현상들이 발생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analysis 보면은 이 성공적으로 그 대통령직을 트럼프가 수행하기 위해서 그 아이디어를 이렇게 단순히 채택을 해가지고 뭐 wholesale이 아니다. 도매금으로 이 공약 저 공약 있는 거 wholesale 해가지고 그것을 실천하는 그런 게 대통령직이 아니다. 이런 거 비판적으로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태평양 주변부 소식을 전하면서 이 팔라우 president가 이렇게 중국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을 싣고 있습니다. 팔라우라는 그 나라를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아마 있으실지 모르니까 여기 이제 필리핀이 있으면 요 위쪽으로 남중국해가 있고 그 필리핀 남동쪽으로 이렇게 팔라우라는 그 섬이 있고 아래쪽에도 이렇게 또 멀리 떨어진 곳에 이 필리핀의 가장 가까운 육지에 도착하기 위해서 500마일이 넘는 그 거리가 이제 이렇게 직선 거리로 서울하고 부산 거리는 직선으로는 한 200마일 정도 되는데 꼬불꼬불하게 막 다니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서울 부산 간에 한 444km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여기는 한 이제 800m가 넘으니까 한 서울과 부산의 한 2배 거리 정도 되는 곳에 이렇게 팔라우가 위치를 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이 팔라우 대통령이 선출이 됐는데 이분 성함이 스렌젤 휩스 주니어라는 대통령이 이제 당선이 돼가지고 어저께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가 초청하지도 않았는데 중국의 관리들이 올해에 그 섬에 이제 underwater mountains라고 그러는데 아마 바다 밑으로 이제 이렇게 대륙붕처럼 이렇게 솟아오른 뭐 그런 이렇게 산같이 생긴 모양인데 거기다가 두 개 이름을 지었다. 그리고 중국 배가 그 팔라우의 배타적인 경제 수역, Exclusive Economic Zone이라고 하는 그 배타적인 경제 수역으로 지금 들어와서 배도 여기서 막 다니고 이런 데서 막 배도 배타적인 수역 안으로 들어와서 막 다니고 여기 막 밑에 어느 대륙붕인지 거기다가 이름도 지금 두 개나 지어놓은 그런 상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팔라우는 대만하고 recognize라고 영어로 표현됐는데 수교를 recognize 하면 이렇게 안다는 거지만 수교를 맺었다는, 외교상으로 대만하고 이제 수교를 맺은 나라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태평양 주변부 소식에서 중국 소식을 하나 실으면서 이게 미친 사람 한 사람이 있어가지고 중국에 SUV를 이렇게 모는데 이거를 그 스포츠 스테이션 그 아마 이제 뭐 거기서 사람들이 놀고 하는 그 스포츠 하면서 자전거도 타고 그런 장소가 있은 모양인데 거기를 SUV를 돌진을 해가지고 사람을 35명을 <laughs> 5명을 죽인 그 내용을 싣고 있습니다. 이 보통 이 두세 명 죽이기도 굉장히, 물론 사람이 몰려 있으면은 확 들이받으면은 많이 죽으면은 뭐 이렇게 한 자리 숫자로 죽일 수도, 이 막 몰고 다니면서 이리저리로 막 몰고 다녔는지 35명을 죽인 그런 사건을 보도를 하면서 이례적으로 시진핑 대통령이 여기에 대해서 당국자들한테 온 나라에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된다고 그렇게 당부하는 내용을 싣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남아시아, 중앙아시아 소식에서는 아르메니아하고 아제르바이잔 소식을 싣고 있습니다. 아르메니아는 아제르바이잔을 고소하고 아제르바이잔은 아르메니아를 서로 고소를 해가지고 그것을 ICJ라고 하는 국제재판소, Court of Justice니까 형사재판소, 국제형사재판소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판결을 진행하는 그런 내용을 싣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아르메니아하고 아제르바이잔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쪽 그 주변부의 지정학적인 그런 거를 이해를 하셔야 알기 쉽기 때문에 제가 구글에서 간단하게 여기 이 아르메니아가 좌측에 있고 오른쪽에 아제르바이잔이 있고 지금 이제 요 아제르바이잔 바쿠에서 이제 석유가 이쪽에서 잘 많이 나기 때문에 그런데도 이제 기후 정상회의를 여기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 그리고 요 아르메니아 위쪽으로 이제 조지아가 있고 이렇게 세 쪽으로 지금 이 주변 강대국으로 이 세 나라가 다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작은 소수 민족들이 있는데 좌측 아르메니아 옆에는 이제 터키가 있어가지고 터키는 무슬람 지역이고 아제르바이잔은 무슬람 지역인데 이 두 개가 합치면 엄청난 힘이 되기 때문에 이 러시아나 뭐 이렇게 이란 쪽을 이렇게 힘이 강대해지는 것을 균형을 취하기 위해서 아르메니아가 자리 잡고 있지 않나, 그렇게도 이제 볼 수 있을 정도로 이 아르메니아는 주로 이제 기독교가 중심이 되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게 중간에 딱 버티고 있으면은 이게 아제르바이잔하고 터키하고 합치지 못하도록. 그리고 요 위에 이제 러시아가 또 위치해 있는데 그 러시아와 이 조지아, 그 조지아와 아제르바이잔 사이로 이렇게 국경으로 카프카즈 산맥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넘어진 이 산맥이, 카프카즈 산맥이 국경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러시아가 이번에 이제 체첸 반군을 데려다가 쿠르스크에 뭐 이렇게 가서 이제 투입 보도가 지금 나왔는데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카프카즈 산맥이 아주 험하기 때문에 체첸 반군들이 이쪽에서 이렇게 활동하는 본거지를 삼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데가 바로 조지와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 근데 지금 CFR 데일리 뉴스에서는 요 아르메니아가 아제르바이잔을 accuse, sue를 하고 또 아제르바이잔이 또 아르메니아를 sue를 했다. 아르메니아가 아제르바이잔을 sue를 한 것은 소수 인종인 아르메니아를 나고르노 카라바흐에 강제 이주를 시켰다. 근데 아제르바이잔은 이제 아르메니아한테 뭐라 하냐면은 이 landmine죠. 지뢰나 booby trap을 많이 설치를 해가지고 사람을 다치게 한다. 이런 이제 서로 양쪽에 얘기를 하면서 여기 지도에 보시면은 아르메니아하고 아제르바이잔 쪽에 여기 이제 나고르노 카라바흐가 있게 되는데 여기에 기념비도 하나 이렇게 자세하게 더 클로즈업해서 보시면은 기념비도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이쪽으로 아제르바이잔이 아르메니아 사람들을 강제 이주를 시켰다. 그런 내용으로. 하여튼 이쪽은 계속 분쟁이 있어 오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것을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FR에서는 요 내용을 이제 결정이 어떻게 됐는지 이제 볼 resolution을 보기 위해서 밑에 링크도 이렇게 보통 달아가 중요한 것을 자세하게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링크를 붙이고 있습니다. 남아시아와 중앙아시아 소식에서 이제 소제목으로 인디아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인도는 지금 이제 한국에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데 그 한국의 기업들도 이제 인도에 진출하기 위해서 많이 가는데 대기업들은 뭐 그렇다 인지도가 있으니까 나름대로 어려움을 헤쳐갈 수 있겠지만 중소기업들은 가면은 인도 사람들이 막 뺏겨 먹으려고 해가지고 그 유튜브 제목이 <laughs> 인도 개판이다 그런 걸 아예 제목으로 다른 데가 있던데 그 조심하라는 의미로 이제 확 좀 그 인식을 주기 위해서 그런 제목을 다른 걸로 보이는데 여기 인도에서는 정부 당국자가 개인의 재산을 property of people 사람들의 개인 재산을 범죄했다는 것으로 인해서 범죄로 기소가 되면 개인 재산을 이렇게 demolish 다 깡그리 그냥 <laughs> 가져가 버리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을 한다는 것을 전제로 있는데 이것을 이제 이게 government가 정부의 당국자들이 와가지고 너 범죄 저질렀지, 재산 몰수다, 그렇게 해서 확 뺏겨 먹는 일이 아마 많으니까 이런 일이 있는가 본데 법적인 절차 이후에 재산을 법적에서 이 사람은 재산 몰수해도 괜찮아, demolish해도 괜찮아, 땅땅땅 막 망치 때리고 나서 가져가야지 그 망치도 안 때렸는데 정부에서 나왔다고 하면서 너 범죄 저질렀지 해가지고 뺏겨 먹을 수 없다. 그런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중동과 북아프리카 소식에서는 이스라엘과 관련해서 워싱턴은 워싱턴 DC를 말하는데 워싱턴은 체인지 안 할 것이다. 이스라엘에 관한 정책을 체인지 안 할 것이다라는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전쟁의 중심에 이제 네타냐후라는 인물이 자리 잡고 있어가지고 가자 전쟁은 계속될 것이 아닌가, 트럼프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이제 이스라엘과 그 북쪽에 레바논에 있는 헤즈볼라와의 이 전쟁은 또 어떻게 될지 뭐 교섭팀이 미국에서 파견이 됐다 그러는 보도가 한번 나와 며칠 전에 저도 본 것 같은데 언급이 안 되고 있는 거 보니까. 그래서 가자 지구에 이제 8개의 이래 구호기관들이 어저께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스라엘은 그 미국의 요구에 충족하지를 못했다. 이렇게 미국이 30일 이내에 데드라인을 해가지고 거기 가자 주민들이 지금 도와줘야 되는데 사람들 물자가 지금 공급이 안 되고 먹을 것이 없으니까 지금 굶주리는 그런 기아 그런 상황에서 그런 문제들을 빨리 들어가서 가자 구호하고 아니면 전쟁을 협상을 하든지 해야 되지 않냐 그런 얘기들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동과 북아프리카 소식에서는 이라크 관련한 소식을 그 미국과 이라크 관련한 소식인데 미국의 그 민간 단체가 옛날 이라크 이제 2003년부터 2004년에 미국이 이라크를 공격할 때가 있었는데 그때 CACI라는 국제 이제 계약, 미국 정부하고 계약을 해서 갔는데 이 사람들이 이라크에 들어가서 자기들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데리고 이제 torture committed, 고문을 이렇게 가하는 일이 있었는데 이게 그 잘못된 거다. 그 고문 가한 사람에 대해서 42 밀리언이니까 4,200만 달러 데미지에 대해서 보상을 해라. 그래서 이 민간 계약 단체가 이렇게 고문에 대해서 그 detention center라고 하는데 이 센터 이름이 아부 그라이브 detention center에서 발생한 이 일에 대해서 보상하는 것은 처음 있는 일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부 그라이브를 제가 쳐보니까 detention center는 구글 맵에서 안 보이고 아부 그라이브가 여기 빨간 원 안에 있는 것이 아부 그라이브인데 여기에 이제 오른쪽으로 바그다드, 이쪽이 이제 바그다드가 보이고 바그다드 중심으로 티그리스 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그리고 좌측으로는 유프라테스, 이 티그리스와 유프라테스 문명 이라크, 이게 아부 그라이브에서 CACI 국제 민간단체가 정부 단체도 아닌데 고문을 자행해가지고 그게 대해서 4,200만 달러 배상을 해줘라는 그런 판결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 요 지도를 크게 한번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이라크가 이렇게 여기 오른쪽에 이란이 있고 좌측으로 이라크가 있게 되는데 여기 이 빨간 표시되어 있는 것이 바로 아부 그라이브 이 센터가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좌측으로 뭐 시리아, 레바논, 요르단, 이스라엘 이런 나라가 이렇게 이라크가 보기보다 큰 위치를 이렇게 하고 있고 아래쪽으로 또 쿠웨이트도 이렇게 보이게 되는. 그래서 지금 현재로 이라크에 지금 미군이 주둔을 하고 있고 시리아에도 미군이 주둔을 하고 있는데 이 시리아하고 지금 이라크의 미군을 빼라 막 그런 목소리 이제 트럼프가 됐으니까 나오는데 이것도 어떻게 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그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하라 이남 지역, 사하라 이남의 아프리카 소식에서는 수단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수단에서 지금 이제 10월 20일 이후라 그러니까 지금 한 3주 정도 기간 동안에 120명의 시민이 죽임을 당하는 그러한 일이 발생했는데 그 장소가 엘 게지라 State라고 엘 게지라라는 그런 주가 있는 모양인데 거기에서 이런 살인 행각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휴먼 라이츠 워치나 알 아람 센터의 이제 정치 전략적인 그런 연구단체에서는 지금 이게 정치적인 해결을 찾기가 참 쉽지 않다는 그러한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구글 지도를 한번 보시면은 아프리카의 남동쪽 여기 이제 수단인데 수단이 있고 남수단이 있고 저는 수단이다가 같이 또 안에 인종 분쟁이 있어가지고 기독교 관련한 그러한 어떤 전쟁으로 이렇게 나라가 조금 나뉘어지게 되었는데 거기에서도 또 이렇게 수단에서 내분이 있게 되는 그런 상황. 그래서 오른쪽으로 홍해와 그 수단 그 사이에 뭐 에리트리아나 지부티라든지 에티오피아, 소말리아, 또 소말리아 위쪽에 이제 소말리랜드라고 이 소식도 같이 전하고 있는데 요 소말리랜드에서는 네 번째 대통령 선거가 오늘 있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government가 이제 선거 안 하려고 계속 delay를 하고 있다. 2022년부터 오늘 기어코 하고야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서 소말리랜드도 한번 이제 선거를 치러서 해보려고 했는지, 그래서 선거를 치르는 동안에 국제단체에서 거의 한 30명 정도가 와서 그 선거를 감독을 했다. 투표하는 사람이 거의 이제 100만 명, 100만 명 정도 이상의 사람들이 투표를 했다고 그렇게 AP통신을 인용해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유럽 소식에서는 독일과 영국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독일은 지금 이제 세계 당이 지난주에 쪼개져 가지고 지금 뭐 러시아로부터 오는 에너지가 없으니까 노스트림 2도 망가지고 해가지고 이거 원자력 발전소를 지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리고 독일이 어려우니까 세금 올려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 두 가지가 이제 메인 이슈가 된다고 요 앞전에 CFR 데일리 뉴스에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래서 오는 12월 16일 날 슐츠 총리에 대한 신임 투표를 하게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12월 16일 날 슐츠가 신임을 받지 못하게 된다면은 내년도 2월 23일 날 이게 새로운 이제 당에 대한 그런 선거를 실시를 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국 소식은 그 Church of England, 영국의 교회니까 성공회를 말하는데 성공회 Archbishop 캔터베리 주교 저스틴 웰비라는 사람이 지난번 1970년대하고 1980년도에 Christian summer camp를 아마 갔던 모양인데 거기에서 아주 광범위한 그런 abuse가 있었는데 이거를 조사를 해놓으니까 조사 안 하고 엉뚱한 엉뚱한 저기 그걸 감추려고 했는지 그래서 이 영국 성경회의 저스틴 웰비가 resigned, 사임을 하게 됐다. 그 소식을 싣고 있습니다. 아메리카 대륙 소식에서는 멕시코와 아르헨티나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멕시코에서는 여기 칠판싱고라는 도시가 멕시코 남부에 있는데 거기에서 시장으로 뽑힌 mayor, 시장이 지난 10월 달에 죽임을 당했는데 시장으로 뽑혀가지고 after taking office, 취임을 한 며칠 후에 죽임을 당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스는 로이터에서 보도를 했는데 누가 소스를 줬는지 익명의 제보자를 통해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칠판싱고라는 것은 멕시코 시티가 여기 멕시코가 이렇게 쭉 있으면은 요 남쪽에 멕시코 시티가 있는데 그 아래쪽으로 이렇게 빨간 표시한 이쪽 지역이 칠판싱고라는 이 여기에서 취임한 지 얼마 안 되게 멕시코도 이렇게 요즘 살벌이한 그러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고 멕시코 그 아래쪽으로 에콰도르도 이제 마약 루트만 제공해 주기로 했다가 지금 또 아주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는 그런 나라가 지금 돼버린 상황이 되고 있는 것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 소식에서는 매월마다 지금 아르헨티나 인플레이션에 대한 것을 게시를 하는가 본데 3년 만에 아주 낮은 2.7%의 인플레이션율을 보이고 있어 가지고 지금 대통령 자비에르 밀레이 대통령 이 자유당에서 이러한 경제 개혁 아래서 이런 인플레이션이 지금 억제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밀레이 대통령 이 자유당에서 무엇을 약속했냐면은 인플레이션을 3% 아래로 원래 가기 전에 3% 아래로 유지하겠다 그랬는데 벌써 이제 11월 달에 아래로 내려갔으니까 일단은 소원 성취는 한 것 같은데 잘 산다는 것은 꼭 자원이 많고 땅덩어리가 넓다고 해서 잘 사는 것은 아니라는 교훈을 대한민국이 좀 배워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